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이 어떤 걸 좋아하실지 몰라 두 대 다 준비했습니다. K7 프리미어 2.5 노블레스 등급, K7 프리미어 3.0 노블레스 등급, 이 두 차량 내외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똑같지만 심장은 다른 이 두 차량. 자, 우측 차량 3.0 엔진의 차량부터 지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히 K7 프리미어부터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굉장히 날카롭고 이제 공격적이게 생겼어요. 중후한 모습과 이제 세련된 디자인까지 한꺼번에 잡은 차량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18인치 휠 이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외판 상태나 이제 전반적인 외관 깨끗한 상태인지 지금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내부까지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동 트렁크 버튼이 지금 마크에 들어가 있어요. 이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지금 잘 작동이 되고 있고, 자, 내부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K7의 꽃은 이 디젤 후방 리어 램프부터 이어지는 이 LED 램프가 지금 굉장히 이쁘게 나오고 있죠. 밤에는 지금 은은하게 좀 이쁘게 지금 나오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후방의 크롬 상태도 지금 상처 하나 없는 지금 좋은 상태를 지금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우측 상태도 지금 제가 지금 비칠 정도로 광택이 지금 잘 나져 있기 때문에 정말 깨끗하고 훌륭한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0 외관 상태 지금 다 둘러봤고요. 그 다음에 2.5 엔진의 차량, 똑같은 차량 K7 프리미어 노블레스 등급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상태도 자, 3.0 못지않게 아주 좋은 모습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37,000km 탄 차량으로 이제 주행거리도 짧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3.0과 다르게 2.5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2.5 엔진의 장점은 이제 연비 효율이 중대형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연비 효율이 굉장히 좋다, 그렇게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노블레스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기본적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크롬도 이제 이쁘게 지금 들어가 있고, 자, 우측에서도 보시면은 이제 디자인은 정말 3.0과 똑같아요. 어떤 차량이 2.5인지 3.0인지 지금 모를 정도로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똑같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하단부까지 자, 상처 하나 없는 좋은 모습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2.5, 그 다음에 3.0 더 K7 프리미어 외관 상태를 다 확인시켜 봤고요. 근데 이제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0 엔진의 차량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내부에서 보여드릴 거는 이제 가죽 상태나 이제 내부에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작동 상태 지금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도어 트림에서 보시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험 할인까지 적용되는 차선 이탈부터 후측방 감지기 보여지고 있습니다. 핸들에서 보시면은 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됐을 때는 이 차 모양 표시가 나와요. 이거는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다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실키로수 52,000km 탄 차량으로 굉장히 지금 딱 적당하게 탄 차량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Paddle shift, 스포츠 모드에서 활성화되는 paddle shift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를 추가를 하셨을 때 모니터링 패키지를 추가할 수 있어요. 그 모니터링 패키지를 추가하시게 되면 깜빡이를 켰을 때 이 후측방 카메라까지 한꺼번에 보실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12.3인치에서는 이제 around view 시스템 이제 들어가 있는 모습 아주 선명하게 나와오는 모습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자, 12.3인치는 아주 큰 이제 내비게이션 상태로, 그 다음에 이제 터치를 했을 때도 여기서 안에서 이렇게 다 한꺼번에 사용하실 수 있는 터치 감도까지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맵을 켰을 때도 이렇게 크게 지금 맵이 이쁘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이 버튼부터 지금 나열되어 있는 이 모습까지 지금 다 이쁘게 나와져 있고, 그 다음에 무선 충전이 가능한 패키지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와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 모드 여기서 움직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전자 파킹, 핸들 열선까지 모든 옵션을 다 여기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K7 프리미어에는 전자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자기어봉, 이게 손잡이도 정말 이쁘게 듬직하게 지금 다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전방 다 확인했고 이제 뒷좌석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수동 커튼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2단 열선 시트가 지금 다 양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스위치 대형 세단답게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USB 포트 양쪽에 이제 핸드폰 충전하실 때나 이제 잭을 꽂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어 커튼까지 보여지는 이 모습, 그 다음에 내부 가죽 상태나 이런 모습 전반적으로 다 지금 깨끗한 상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3.0 엔진의 내부까지 다 보여드렸고, 이제 2.5 차량으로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5 엔진의 차량 내부에도 들어왔습니다. 자, 이 차량도 똑같이 세 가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자, 컴포트가 들어가 있음에 지금 메모리 시트부터 지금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그 다음에 차선 이탈부터 이제 후측방 감지기, 보험 할인이 적용이 되는 옵션들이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 지금 반자율 주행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키로수는 이 차량 2.5 엔진은 37,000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켰을 때도 사각지대 지금 모습, 카메라 모습도 똑같이 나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2.3인치에서는 후방 카메라를 켰을 때 이제 around view Around view까지 지금 이쁘게 나오는 모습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제 무선 충전 팩부터 그 다음에 양쪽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 한꺼번에 여기서 또 이용하실 수 있고, 리어 커튼 버튼까지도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2.5 엔진의 차량 내부도 지금 깨끗한 모습을 지금 보여드렸고, 이제 뒷좌석 마무리 설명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답게 수동 커튼 지금 여기 보여지고 있고, 열선 시트 2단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가죽 상태도 우는 거 하나 없는 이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도 똑같이 USB 포트 양쪽에 지금 충전하실 수 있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까지 작동이 지금 잘 되고 있는 지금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차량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이 두 차량 정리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차량 K7 프리미어 2.5 노블레스 차량 2020년형 2019년 7월 12일 최초 등록, 약 37,000km 탄 차량으로 신차 보증 남아있는 문 안쪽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세 가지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와 모니터링 팩, 컴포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 신차가 3,695만원에 출시가 되었으며 중고 판매가 2,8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우측 차량 K7 프리미어 3.0 노블레스 차량 2020년 2월 18일 최초 등록, 약 52,000km 탄 차량으로 신차 보증 남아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드라이브 와이즈와 모니터링 팩, 컴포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 신차가 3,925만원에 출시가 되었으며 지금은 중고 판매가 2,890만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자, 두 차량 엔진은 다르지만 똑같은 등급의 추가 옵션이 같은 차량입니다. 위쪽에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차량, 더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